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?
냥이, 요즘 너무 힘들어 보인다. 운동이 필요해.
이거 나 맞아. 이렇게 스트레칭하면 몸이 가벼워져.
먼저 줄넘기부터 해보자.
줄넘기? 할 수 있을까? 으악! 줄에 걸렸어.
괜찮아. 처음은 다 그런 거야.
달리기는 너무 힘들어.
조금만 더 같이 달리면 재미있어. 이 큰 공을 굴려보자.
이 꽃바구니 무겁지만 들 수 있어.
잘한다. 냥이, 힘이 점점 세지고 있어. 운동도 좋지만 건강한 밥도 중요해.
맞아, 과일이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. 우와, 나비다. 잡으러 가자.
좋아. 뛰면서 운동도 되고 즐겁지?
어? 물에 비친 내가 전보다 날씬해졌어.
봐, 열심히 한 보람이 있지?
몸이 가벼워지고 기분도 좋아. 무지개까지 보이네. 포미, 같이 언덕 끝까지 달려가자.
좋아.
포미, 고마워. 덕분에 날씬해지고 행복해졌어.
같이 해서 나도 즐거웠어.
언제나 함께하자.